자, 오늘은 우리가 해바라기를 심었어요.
오늘 그래서
그리고 딸기랑. 근데 엄청 예뻐요.
딸기. 네, 맞아요.
좀 보여줄게요.
딸기를 야, 아니 이렇게 걸을게요.
기다려봐요.
아니, 여기 걸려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슈퍼티 여기 좀 떨어졌죠, 여기가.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 한 개 여기 있고.
딸기는 걸려져 있어야 돼요. 지금 안 걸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건 딸기.
자, 이거
딸기 아직 다 자라지 않아서 아직 꽃이에요, 여기.
잠깐 이거 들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오늘 슈퍼TV에서 받은 겁니다.
맥도날드예요.
그다음에 이거 딸기 여기 걸어놔야 돼요.
딸기는 이렇게 걸려 있어야 돼요.
왜냐면 뿌리가 여기 밑에, 맨 여기 밑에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리고 이거는 아까 다 씻은 거.
여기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거 사자.
저거는 마다가스카예요.
사자. 봐봐요. 이거는 그냥 빼는 게 아니라 그냥 빼는 거예요. 봐봐요. 여기 안에 펭귄들 있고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grass도
잔디.
잔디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쉴 수도 있어요. 여기 그냥 그래서 여기 잘 때 여기서 자요. 그게 다예요.
그리고 여기 트램폴린. 트램폴린 좀만 할까?
할게요.
알았어. 잠깐만.
하나 더.
잠깐요. 저만 여기 좀만 넣고.
저는 신발 안 벗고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기가 엄청 힘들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어쨌든. 근데요, 올라오세요.
아, 난 도와줬잖아요.
저기, 우리가 아까 보여준 거. 그리고 여기는 우리 나무인데, 이쪽 벚꽃 같은 게 엄청 많이 폈고요.
자, 여기 트램폴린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만,
이거 봐봐. 돈 있어요.
바람, 차가, 배가.
이거 봐. <laughs> 미안해요.
자, 이거 들고 있어봐.
예.
자, 제가 backflip을 할 거예요.
자,
Good! 자, 다시 한번 일어서 볼게요.
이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네.
다쳐요. 근데 무릎을 잡아야 돼요.
일어서지 못. 아, 맞다. 알았어.
무릎 잡으세요.
<laughs>
아, 지금 무릎 잡으세요.
알았어, 무릎 잡을게.
자, 성공했고 이거.
어쨌든 그렇게 하는 거고. 잠깐.
자, 저는 프랑 앞구르기 해볼게요. 자, 손 없이. 아, 잠시만요. 손, 알았어.
다시 한번 해봐.
아까 사가지고. 어때요?
잠깐만요. 나도 보여줄게. 자, 저도 보여줄게요.
자, 이 사람은 진짜 잘해요.
전 이 사람이 아니고 슈퍼TV 주인이에요.
네, 맞아요. 우리는 유튜버니까요.
자, 아, 다시 다시 한 번만 더.
자,
알았죠?
예. 무릎 잡았어요?
아니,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요.
무릎 잡았어요?
네.
알았어요.
아, 너무 빨리 플립이 돼서.
이제 제가 이거 롤 할게요.
아, 잠깐. 자, 이거를 롤 해봐요.
아이,
제가 피할게요.
알았어요. 자, 킥해도 돼요?
아니요, 그냥 굴려. 야! 오, 피했어요.
자,
다시. 야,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 놀자. 예.
아!
하린이.
원,
오, 저기 벽 만지면은, 야!
확 만졌어.
야,
아, 저 안 만졌어요.
자, 우리 스파이더맨 비디오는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맞아.
스파이더맨에서
그거는 진짜 재밌어요. 저거 꼭 봐야 돼요.
야, 저도
그리고 구독이랑 알림 진짜 많이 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구독만 해주면 돼요. 그거 하나만, 그거 구독 하나만 아니면은 그거 like 아니다, 그거 좋아요 그것만 해주면 정말 좋겠어요.
다음 TV는 자, 다음 비디오는 나중에 비디오 찍을 때 우리 엄마 아빠도 있을 거예요.
아닌데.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장난이었고요. 어쨌든 여기서 비디오를 엔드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와!
잠깐만요. 비디오를 끝내기 전에 할 게 있어요.
와!
바로 핸드폰 플립이에요. 3, 2,
조심해요.
1.
오, 죄송합니다.
오, 됐어요.
제가 한 거 아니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